올해 제가 이게 그 28수를 이렇게 2주에 걸쳐서 이렇게 두 개씩 했거든요. 근데 벌써 8주가 지나가 버렸네요. <laughs> 3원 28수를 하는데 10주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28수 남방 주작을 끝내고 나면은 천문 강좌가 끝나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7정에 대해서 들어갑니다. 해와 달, 그 다음에 나머지 5개 행성에 대해서 들어갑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우주의 중심 자리에는 자미원, 태미원, 천시원, 삼원이 있으면서 우주를 경영하는, 북극성의 우주를 경영하는 우주 전체를 포괄하는 장소이고, 그 우주를 통치하기 위해서 북극성께서 북두칠성의 도움을 받아서 구역을 28구역으로 나누어서 통치하는 지방장관을 28개 별자리로 표현한 것을 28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에 처음 오신 분들은 천구회를 보시면은 바로 자미원 북극성에 우리가 마호삼신이라는 절대자가 있으면서 우주를, 여기 이게 천구의 적도입니다. 그 다음에 태양이 다니는 황도, 요 사이를 28구역으로 만들어서 28명의 지방장관이 통치를 해서 우주를 1년 동안 경영해 나가는 개념으로 천문유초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28수 28구역의 지방장관들이 북극성이나 북두칠성이 감찰을 해도 일일이 다 통제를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감찰하는 기능을 7정에게 맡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월화, 수목, 금, 토입니다. 7개의 행성 중에 특히 형옥성이라고 하는 화성, 우리 또 샛별이라고 얘기를 하죠. 금성은 전쟁과 가장 강력한 형벌을 내리는 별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coughs> 그 태양과 달 그리고 오성 설명을 할 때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오셔가 제 강의를 들으면 이해가 빨라질 거고요. 나오시지 못하시는 분은 우리 회장님이 올리시는 천문유초 동영상 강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요. 이 천문류초라고 하는 것은 조선 500년 동안 세종대왕의 명으로 천문학자 이순지라는 선생이 쓰신 천문을 가지고 별점을 치는 책입니다. 세종대왕께서 서운관에서 천문비기라고 하는 우리의 고유의 천문책을 서운관에서 내어서 이순지 선생한테 전해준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에 나오는 내용들은 중국에 있는 천문책들의 내용과 보청가 등이 같지만 별자리 위치에 대해서만큼은 그때 당시에 조선의 독자적인 것을 몰래 심어놓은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세종께서 65명의 천문관을 두고 일일 5교대로 별을 관측하면서 통치를 하실 때, 백성들을 격려를 해나갈 때 가장 두려워했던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단순히 별을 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왕이 통치를 잘못하거나 백성들이 고충을 겪을 때 하늘에, 결국 그 주체는 자미원 북극성에 있는 마고삼신이나 북두칠성이 되겠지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징후를 보이는데 어떤 별자리에 어떤 별이 붙었을 경우, 어떤 별자리에 유성이 지나갔을 경우에 그 징후대로 조짐이 일어난다. 반드시 일어난다. 피해갈 수가 없다. 피해가는 방법은 두 가지다. 일어나거나 왕이 월대에 나가서 부복을 하고 그것을 바로 잡는 피나는 노력을 했을 때 비켜갈 수가 있더라. 그런 조선왕조실록에 수많은 천문 기록이 나온다. 그래서 이 책은 무서운 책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 땅에 그대로 투영되어서 모든 직위나 지명 이것이 똑같이 만들어졌고 그 별점이 치는 대로 반드시 일어나는데 그 징후가 발생된 걸로부터 제가 추적을 해보니까 약 1년 정도 유효하게 징후가 지속적으로 일어납니다. 특히 작년 12월부터 올해 2월까지는 그 징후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서 2월달 별의 징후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안 좋은 징후들이 4가지가 연속해서 2월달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27수 중에 남방 7수, 여기 정기류수에 대해서는 저번 주에 강의를 했고요. 오늘은 성장, 익진 요 4개의 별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남방 주작에 여기 성장, 익진 주작에 이제 이 몸통하고 꼬리 부분이 되겠죠.
정기 류수에 대해서는 설명을 했고, 성수, 주작의 목 또는 심장, 장, 주작의 모이주머니 위장, 익, 주작의 기촉 날개, 진, 주작의 꼬리. 그렇게 해서 남방칠수는 전체가 59개의 별자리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딸려있는 부속 별자리가 39개 별자리에 184개의 별이 도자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 역할을 하는 임무의 주성에 보조성들이 같이 붙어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방주작은 쌍둥이 자리, 개자리, 뱀자리, 뱀자리, 술잔자리, 까마귀 자리, 서양에 해당되는 별자리를 이해를 해야지만이 동양 별자리로 설명이 되어 있는 이런 천구위나 지구위가 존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서양 별자리에 어디에 대응하는지를 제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 어떻게 해요? 정수. 정수는 쌍둥이 자리 첫 번째 다리 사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귀는 개자리 왼쪽 다리 끝. 그래서 핸드폰이나 PC에 별자리 저것을 이렇게 조회를 하면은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랬을 경우에 만약에 뭐 화성이 여기 와서 붙었다든지 그러면 남방주작 기수의 화성이 붙었구나. 또 여기에 유성우가 지나갔다. 또 혜성이 지나갔다. 기수 자리에 유성우가 쳤네. 그러면은 천문요초에 해당하는 기수 자리를 딱 조회를 해보면은 그게 어떤 현상을 얘기한다는 것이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유수는 뱀의 머리, 눈, 성은 앞부분의 살분의 일부분, 그 다음에 장은 그 중간 부분, 익수는 컵자리에 바로 첫 번째 별, 그 다음에 진은 까마귀 자리에 바로 이 날개 요 윗부분을 얘기한다. 그래서 정기, 류성, 장익진, 바로 요 날개 요 그 장수와 익진수 사이에 여기 부분에 바로 태미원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황도가 여기를 지나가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쌍둥이 자리, 여기 황도입니다. 태양이 다니는 길. 요거는 천구의 적도. 여기 사이에 28수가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면서 지방 장관들이 28명의 장관이 포진되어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쌍둥이 자리, 개자리, 요게 바다뱀 자리, 컵자리, 그 다음에 요 뒤로 오면은 까마귀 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남방 칠수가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요 우측으로 갈수록 황도와 같이 만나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 남방주작 중에 네 번째 별자리 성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별이 7개로 되어 있다 그래가지고 이 북두칠성처럼 생겼다 그래서 칠성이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수는 7개의 별로 이루어졌으며 주천도수 중에 7도를 맡고 허수와 마주보고 오의 방향에 있고 주나라에 해당한다. 우리나라는 부평, 인천 이런 지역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해보면은 성수는 마주하고 있는 게 허수와 마주보고 있고, 요 지역에 주나라 자리에 성수. 우리나라는 어디입니까? 부천이니까 여기 강화도 있는데 여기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성수. 요 7개 별은 성은 주로 황후와 왕비, 후비를 맡으니 궁궐 안에서 임금을 모시는 벼슬을 가진 여자이다. 또한 어진선비도 된다. 남방주작은 <coughs> 이것이 그 봉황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그런지 황후와 관련된 내용들이 대부분 다 나옵니다. 임금을 보좌하는 황후. 색깔을 잃고 별빛에 까끄라기가 요렇게 요렇게 뽀짝뽀짝하게 생기면서 움직이면 황후와 왕비가 죽게 되고 또 어진 선비가 주살된다. 요 별이 그랬을 경우에 별이 밝고 커지면 정치와 교화가 잘 이루어져서 나라가 성대하게 된다. 여기 보시면은 그림 중에 별이 큰 것은 크고 밝은 것을 크게 그려놓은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요거는 7개로 되었다 그래 칠성이라고도 한다. 일명 천도라고도 하니 주로 의상과 문양에 수를 놓는 일을 맡으며 급한 병난이 있거나 도적을 막는 일을 주관을 한다. 그리고 우리 황포나 황후가 입은 옷 끝에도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온갖 별자리를 상상하는 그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북극성도 있고 북두칠성도 있고 삼족오도 있고 특히 사천성 호남성 아래에서 발견된 마황태 유적에 보면은 거기 왕이 입었던 도포에 보면은 일월성신 7정이 들어가 있고 28수, 그 다음에 자미원, 그 다음에 거기에 나오는 사신도의 원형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삼족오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 하늘의 천권을 대신해서 땅을 통치한다는 그런 개념의 문양이 왕이 입은 옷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별이 밝으면 왕도가 번창하게 되고 어두우면 어질고 선량한 사람들이 갈 곳이 없게 되어 천하가 공허해지며 천자 역시 질병이 든다. 요거는 하여튼 별이 밝아야지 좋다. 별이 움직이면 병난이 일어나고 서로 간의 거리가 떨어지면 정치가 바뀌고, 요런 별 사이가 요런 모양대로 있어야 되는데 일식이 여기에 있으면은 임금이 불안해지고 글을 잘하는 선비가 주사를 당하며 측근에 있는 좋은 관료들이 사라진다는 얘기죠. 성수에 해당하는 분야에 병난이 일어나고 신하가 난리를 일으킨다. 그러면 뭡니까? 성수에 해당하는 인천 지역에 뭔가 이 꿈을 꾸고 있던 그 지금으로 따지면은 부천 정도가 되겠네요. 그 신앙 있는 삼신상. <laughs> 월식이 있으면 황후와 왕비 및 대신에게 근심이 생기고 또한 기근이 들어 백성이 유랑하며 그 해당하는 나라의 정치가 바뀌게 된다. 제가 일식은 양이요, 월식은 음은 양과 음의 개념이랑 임금과 황후에게 영향을 미치는 걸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목성이 범하면 임금에게 병난의 근심이 있고 오곡이 성숙하지 못하고, 화성이 범하면 가뭄이 들고, 화성이 역행하면 지진이 일어나 화재가 발생한다. 자전거 공전의 위치 때문에 화성이 이렇게 가다가 다시 역행해서 가다가 정지해 있다가 다시 순행을 하는 이런 궤도를 그리기 때문에 이게 역행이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여기에 토성이 범해서 머무르면 세상이 다스려져 평안해지고, 요 토성은 가끔 좋은 역할을 많이 해요. 왕도가 흥성해지며 황후와 왕비 등의 부인에게 기쁨이 있다. 여기에 금성이나 화성이 범하면 무조건 안 좋은 일입니다. 금성이 범하면 병사들이 폭동을 일으키며, 우리가 샛별이라고 하죠. 태백성이라고 하죠. 대신이 난리를 일으킨다. 조선왕조실록이나 삼국사기에 보면 태백주행이라고 나옵니다. 낮에 금성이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때는 나라에 전부 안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주로 변방에 외적이 쳐들어온다든지 아니면은 신하들이 딴 마음을 품고 왕에게 대든다든지 뭐 이런 게, 왕에게 대들면은 무슨 현상이 일어납니까? 깜깜한 밤에 자객을 보냅니다. 수성이 범하면 도적 같은 신하가 측근에서 총애를 받게 되고, 너무 너무 적나라하지 않습니까? 수성이 여기를 범하게 되면 도적 같은 신하가 측근에서 총애를 받게 되고, 수성이 머무르면 성수에 해당하는 분야에 근심이 있게 되며 만물이 성숙하지 못하고 병난이 중앙에서부터 일어나며 귀하고 높은 신하가 죄를 얻게 되고 백성의 질병이 돌고 유랑상해를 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런 기록이 있은 것은 과거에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 때 이런 실제 상황이 발생됐기 때문에 기록을 한 거랍니다. 객성이 범하면 병난이 일어나고 혜성 또는 폐성이 범하면 병난이 일어나 어지럽게 되고 귀하고도 높은 신하가 죽임을 당하게 된다. 유성이 범하면 병난의 근심이 있고 들어오면 급박한 일을 알리는 사신이 온다. 성은 7개의 주홍색 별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이 천문 현상이 1년에 몇 번씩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뭐 몇 년에 한 번 일어날 수도 있고 몇십 년에 한 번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세종은 천문관 65명을 밤새 돌렸어요. 낮에도. 5교대로 돌리면서 이 보고를 받은 이유는 뭐냐? 그만큼 하늘이 무섭다는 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늘이 징후를 보일 때는 반드시 일어난다. 그래서 그걸 비켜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우리 봐도 궁금한 건 그 옛날 사람들이 뭘로 대낮에 별을 봤을 텐가 아무리 생각해도 참.
<laughs> 그 태백 주연, 태백성이 낮에 나타나는 것이 굉장히 기록이 많이 돼 있다는 거예요. 밝으니까. 두 번째는 헌원입니다. 이 헌원하면 뭐 생각납니까? 중국의 시조 황제 헌원 생각나죠? 근데 이게 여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헌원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뭐처럼 생겼습니까? 용처럼 생겼죠. 헌원은 황제의 신으로 황룡의 형상을 하고 있으니 왜 황제가 황룡포를 입었는지 아시겠죠? 이게 뭐 닮았습니까? 당연히 은하수를 항해하는 동물이 뭡니까? 거북이와 제가 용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나오면 황룡 나오면 은하수를 연상하셔야 됩니다. 헌원은 황제의 신으로 황룡의 형상을 하고 있으니 황후와 왕비가 궁궐에서 일하는 여사 버스라치의 다스림을 주관한다. 남쪽에 큰 별이 여주, 요게 황후입니다. 요게 큰 별이 요게 중간에 있는 걸, 그거를 이렇게 보좌하고 있는 별들이에요. 그러니까 뭡니까? 이쪽은 다 후비겠죠. 후궁이죠. 응? 그 바로 위에 별이 부인이며 그 위에 별이 왕비이고, 이걸로 보면은 왕은 최소한 <laughs> 왕비가 3명은 있어야 되나 봅니다. <laughs> 그 위에 남은 별들이 왕비 이하의 후궁들이다. 그 다음에 여주의 아래쪽으로 작은 별이 여어인데 왼쪽 별이 소민이고, 소민으로 소후 태자의 친척이고, 오른쪽 별이 태민으로 태후의 친척이다. 요 뒤에 가면은 요 별 사이가 또 이렇게 막 벌어지거나 이러면 또 안 좋은 게 있다고 이렇게 별점이 나옵니다.
또한 용의 몸체와 비슷하니, 용하고 비슷하죠. 우레와 비의 신으로 음양의 교합을 만든다. 이 헌음별이 우리 요즘 나오는 영화 있죠. 토로의 주신이에요. 왜 그런가 볼까요? 음양이 교합되어 성대해진 것이 우레이고, 우레가 친다. 격해진 것이 번개이며 번쩍, 화합된 것이 비이고, 썩낸 것이 바람이며, 어지러워진 것이 안개이고, 안개가 끼면 안 좋아요. 엉긴 것이 서리이며 뭔가 안 풀려. 흩어진 것이 이슬이고, 이슬을 담기가 힘들잖아요. 나뭇잎에 그냥. 해가 뜨면 그냥 한 방에 사라지는. 모인 것이 구름이며, 기둥처럼 세워진 것이 무지개이고, 홍예라 그러면 홍예. 서양에서는 무지개를 신성시하고 또 좋은 상징으로 보지만, 지금 천문류초에서는 그냥 태양의 기운을 가리고 해와 달의 기운을 가리고 하늘의 기운을 가지는 아주 요사스러운 기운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저 무지개. 박근혜 대통령 그 최순실 사건 나고 할 때 강남에 그냥 이따만한 쌍무지개가 그냥 도심권 전역에 며칠을 떴었어요.
맞아요. 예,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내가 야, 쌍무지개가 그래 뜨는 거는요 굉장히 불길한 징조거든요. 서양에서는 그거를 이렇게 은하수를, 서양에서는 은하수를 이거를 무지개로 표현을 해요. 그래 무지개 위에 뭐 예수도 앉아있고 그리고 성모 마리아도 있다 그래 좋은 걸로 하지만, 동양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흉조의 최첨단. 그래서 그 쌍무지개나 무지개가 뜨면은 하늘의 기운을 가린다 그래서 반드시 그 지역이 안 좋은 일이 벌어져요. 걸려있는 것이 달무리, 배율, 뭐 배혈, 배혈이라고 하고, 나누어진 것이 햇무리. 달무리나 햇무리, 이거는 달의 전기를 가리는 거고, 햇무리는 해 전기를 가리는 거고, 우리가 보름달 보다가 보면은 달무리가 새까맣게 이렇게 딱 질 때 있죠. 그게 옛날에는 햇무리 졌다고 뭐 우리가 자주 보고 그랬는데, 그거는 그 나라의 황후 쪽에 또는 여성과 관련된 쪽에 안 좋은 일이 벌어져요. 그게 좋은 현상이 아니에요. 전기를 가린다고 그래서. 그래서 이 14가지 변화를 모조리 다 이 헌음별이 주관을 해요. 헌음별.
별이 작으면서 누런색으로 빛나면 길하고, 자리를 옮기면 백성이 유랑하며, 좌우의 뿔, 요거 좌우의 뿔, 소민과 태민이 벌어지면서 흔들리면, 사이가 더 크게 벌어지면서 흔들리면 황후의 친척들이 정사를 전행하다 망한다. 너무 자세하죠. 달과 오성이 능멸하며 범하거나 고리를 두르듯이 위에서 올라타면서 머무려면 황후에게 화가 미친다. 제가 볼 때 지금 얘기하면 안 돼. 어디서 월식이 있어도 황후에게 근심이 생기고, 객성이 범하면 가까운 신하가 음모를 꾸미다가 일가부치들이 멸문지화를 당한다. 이거 봐요. 너무 정확한 표현들 아닙니까? 객성은 뭡니까? 떠돌이 별이야.
또 그래.
혜성 또는 꼬리병, 폐성, 이건 특이하게 생긴 별들이 있어요. 범하면 황후가 나라를 훔치려 하고, 일설에는 황후가 병난을 일으킨다고도 한다. 유성이 들어오면 후궁이 참소를 해서 국정을 어지럽히는 일이 많게 된다. 헌원은 성에 비해 7개의 별로 이루어져 있다. 17개의 별로 이루어져 있다. 작년까지만 해도 별자리의 움직임이 황후 쪽에서 반란을 일으키는 걸로 계속 나왔어요. 근데 올해 딱 들어와가지고 싹 바뀌었습니다. 왕이 죽거나 왕이 바뀌는 걸로 나와요. 그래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2월달 천문현상은 너무 무서워서 제가 공개를 안 합니다. <laughs> 그래서 북한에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제가 얘기하면 중국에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불안하긴 해요.
네. 내평, 요 내평은 요 4개의 별로 이렇게 되어 있죠. 내평은 죄를 공평하게 처리하는 관직이다. 별이 밝으면 형벌이 공평하게 된다. 천상, 천상은 성상의 형상이다. 점은 자미원의 상성과 대략 같이 본다. 상은 자미원에 속한 별로 백관을 총괄하여 여러 일을 다스리고 나라 안의 법도를 담당하여 임금을 보필하는 일을 한다. 별이 밝으면 길하고 어두우면 흉하며 별이 없어지면 재상이 쫓겨나게 된다. 이렇게 해서 중복되는 부분은 이렇게 설명을 해놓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오성이 범하여 요 천상에 범하면은 뭐냐면 후비 또는 장군 및 정성에 근심이 생기고 혜성 또는 객성이 범하면 대신을 주살하게 됩니다. 전부 다 항우와 관련된 별들이죠. 그 다음에 직, 직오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직은 백성의 운을 주관하는 별로 농사에 관한 일을 주관하니 백곡의 어른을 취해서 이름을 삼는 것이다. 별이 밝으면 풍년이 들고 어둡거나 별자리를 갖추지 못하거나 또는 자리를 옮기면 천하가 황폐해진다. 그래서 요 직이라는 민성이라고 이렇게 설명이 돼 있죠. 별이 보이지 않으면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 서로 잡아먹게 된다. 요 남방 주작에서 이 별이 없으면 백성들이 아주 고난을 당합니다. 뭐 서로 잡아먹을 정도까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객성이 들어오면 중국에서 제사를 지낼 일이 생기고, 뭐 누가 죽는다는 거 아닙니까?
네.
나가면 중국 밖에서 제사를 지낼 일이 생긴다. 지금 천사열에 5개의 별로 되어 있다. 자, 이제 1시간, 그 선생님 강의까지 1시간 정도 했기 때문에 한 5분 정도만 쉬었다가요. 나머지 3개의 별자리는 내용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 5분 정도 쉬었다가 마지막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